진짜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저는 인천공항이고요. 지금 빵 사고 게이트 앞으로 다시 가는 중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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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리시죠? 식당이 문을 다 닫은 관계로 파리바게뜨, 파리바게뜨에서 이 두 친구 사왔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방부제는 꼭 빼고 드세요. 우선 여행 한번 다녀오고 싶다. 그래서 어디로 다녀올까 고민하던 차에 영범이가 연락이 왔어요. 놀러 가보자. 어디가 좋을까? 여러 가지 생각하다가 영범이가 캐나다에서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중간인 튀르키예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튀르키예 여행 계획하고 어느덧 한 이 개월 정도 흐른 것 같아요. 한 십일월? 십이월에 예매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사이에 꽤 많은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제가 축구를 하다가 인대가 끊어졌어요. 지금 보시면은 아직도 좀 붕대를 하고 있죠. 걷는 게 완전 성취는 안 나가지고 조심조심히 걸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축구하다가 인대 끊어져가지고 끊어지자마자 든 생각이 아, 엄청 아프다 또 있었는데 과연 나 튀르키예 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주 걱정이 되었더랬죠. 그러나 엄청난 회복력으로 목발을 한 이 주 내지 삼 주 만에 뛰고 깁스까지 일주일 만에 풀면서 여행을 그래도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상태가 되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축구하시다가 인대 조심하세요. 근데 연말 연초에 되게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요새 뉴스 보시면 알 텐데 인천공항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짐 붙이는 줄만 한 시간? 그리고 짐 검사 하는 것만 한 시간? 최소한 두 시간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패스 꼭 이용하시고 그리고 온라인 체크인 꼭 하고 오시고 그런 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스마트패스 하는 방법 쇼츠로 남겨놓을게요.
His Majesty Fahd Mohammed, please come to gate.
저는 저런 방송에서 불려본 적이 없습니다. 저렇게 방송 불렸다는 것은 퍼스트 클래스, 비즈니스를 타시는 분 혹은 굉장히 지각쟁이 였던 것 같은데 지각해본 적이 거의 없고 퍼스트나 <laughs> 비즈니스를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타보고 싶네요. 튀르키예로 먼저 가는 게 아니고요. 당연하게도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저는 경유해서 갑니다. 바로 어디냐? 두바이. 이번에 타게 된 항공사 에미레이츠. 저거는 에어 부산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뭐 비행기 또 <laughs> 원래는 중국 남방항공이었거든요. 그런데 어, 갑자기 결항됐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으나 이유도 설명해 주지 않았지만, 그래서 중국 남방항공에서 취소를 받아가지고 어 어떡하지? 그래서 한 다시 비행기표 알아보니까 이십만 원 정도 비싸게 알아, 에미레이츠 항공 타게 되었습니다. 뭐 중국 경유보다 두바이 경유, 두바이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좋죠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두바이도 아홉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거기서 잠깐 나갔다가 오려고. 아주 기대가 돼요. 전화위보. 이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심심하니까 런닝맨 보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행기에서 만나요.